우선 이 영상은 다음에 보실 치유가 지금도 되는 이유 영상을 위한 시리즈 2편으로 기본적인 이해를 먼저 가지는 것을 돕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이전 영상 대가 끊어진 복음은 1편으로 이것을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신 후 3편인 치유가 지금도 되는 이유를 보시면 보다 확실한 이해를 갖게 되실 것입니다. 우선 교회의 현실에 대해 살펴봤으면 합니다. 무엇보다 교회 다니고 믿는 이유에 대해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하신 일은 물론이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해서 복음을 전하고 세상을 다스려야 함이 마땅한 이유여야 하지만 대부분의 교회와 신자들의 관심은 오직 자신들의 부흥과 축복에만 있습니다. 무약의 종교적인 행위에 더 치중을 하니 기도회나 각종 집회에 보면 방언은 못하고 설사 한다고 착각들을 하며 목이 터져라 주여 주여를 외치고 손을 털고 몸을 흔들며 마치 귀신과 접신을 한 듯한 모션을 아주 크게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지극히 종교적인 생각에 쩔은 자들이 어디서 배웠는지 몰라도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무당이 되지 왜 교회에 나와 방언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바리새인처럼 남에게 믿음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에 관심을 둘까 싶습니다. 좁은 길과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이 기독교고 삶의 모든 문제들은 나를 시험하고 연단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며 순종을 미덕으로 강조하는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들을 보아하니 그 교회의 분위기와 신자들 수준이 그 정도 바닥이라 어쩔 수 없겠지만 이런 구절이 떠오릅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이 말씀을 보면서 예배 개근하고 새벽기도 빠지지 않고 교회 봉사는 가장을 팽개치고 열심히 했는데부터 떠올리는 수많은 자들에겐 무슨 의미인지조차 모르겠지만 그들이 떠올리는 이 모든 것 중에 무엇 하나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성경에 기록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새벽에 기도를 하신 것이 새벽 기도를 마땅히 해야 하는 이유라고 하는데, 그래서 산에 올라가 기도하는 것도 당연한 것으로 여길지 몰라도 정작 기도는 골방에서 은밀하게 하라는 말씀처럼 수많은 하라의 명령들은 지키고 행하기 어려운 것으로 간주해서 서로가 나몰라라 하며 마땅히 해야 할 일은 뒷전이고 종교적이고 엄한 것 따라하기 좋아하는 것은 한국교회가 전세계 1등입니다.
내가 뭔가를 해서 보여주는 것만을 최고로 여기기 때문인데, 그래서 기도는 바리새인처럼 사람들 보이는 곳이 아닌 은밀한 곳에서 하라는 말씀은 이것저것 중에 내 입맛에 맞는 것을 골라서 하면 된다는 plan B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의 크리스찬은 말씀을 단지 손만 담그고 적시면 그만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 손에 묻은 물은 그냥 털면 없어질 뿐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 손은 세상에 아주 깊게 담그고 있다는 것이 더 문제이긴 하지만 말씀에 젖어야 한다, 복음에 빠져야 한다를 여태 교회 부흥을 위해 캐캐묵은 종교적인 구호로 사용한 교회도 문제이지만 사실은 정작 그렇게 살고 있어야 합니다. 휴가철 물가에 나와 물놀이하는 수준의 믿음으로 말씀에 젖은 듯 과대포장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휴가만 지나면 다음 휴가를 기다리고 스트레스와 정욕이 가득한 삶을 사는 것도 신앙생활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길게 1년을 볼 것도 없습니다. 일주일만 봐도 세상에서 육신과 정욕적인 삶을 살다가 주일에만 반짝 교회에 오는 자들이 대부분이라 손이 더러워지면 깨끗하게 닦는 것처럼 죄를 지어 죄책감이 생기면 그제서야 교회에 가서 회개하고 또 싹 잊어버리고 죄의 세상에 첨벙거리며 신나는 물놀이를 하는 아이들처럼 굴다가 이젠 그나마 죄책감도 없이 이렇게 살다가 회개하면 그만이라는 근본 없는 배짱으로 살고 있으니 믿음의 군사를 배출해야 하는 교회에 뭘 바랄까 싶기도 합니다. 보통 경우의 수를 많이 두는 가르침이나 계획은 확신이 없고 정확하지 않고 뭐라도 하나 걸리기 바라는 마음에 자주 활용되는데 교회가 대표적인 예죠. 똑같은 성경을 두고 100만 가지 해석을 해서 누가 맞고 틀린지 따지기 좋아하니 말입니다. 선비의 나라가 아니라 노비의 나라라서 그런지 많이 배우고 가지고 지식이 높은 것을 받드는 성향이 짙은 사람들 때문에 헛소리라도 근사하게 하면 잘 속아서 굽신거리고 그런 자들을 나보다 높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니 허구한 날 사기나 당하는 사람들이 차고 넘치긴 하지만 교회는 이것보다 좀 수준이 많이 떨어집니다. 간단한 예를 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프리카 기우제처럼 그나마 비가 내릴 때까지 기우제를 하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대충 깨작거리다 마는 사람들. 구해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구했는지부터 살피고 양심의 찔림이 조금 덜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으로 단정해서 다른 방법을 찾고 그냥 머리부터 조아리며 죽어라 기도했는데 응답을 안 해준다고 화를 내는 교회마다 있는 인간 군상들. 누굴 탓하겠습니까?
일단 여기서 구하라는 무조건 없으면 달라고 땡깡을 부려보라고 여기면 안 되는데 대부분 그렇습니다. 불의한 재판관의 이야기를 대번에 떠올리며 하나님을 번거롭게 하더라도 그분이 귀찮아도 내 목적만 달성하면 된다는 심보로 밤낮 부르짖으면 된다고 여기니 이게 그냥 종교죠. 바로 뒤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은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받으면 그만이고 나 좋으면 그만이지 무슨 상관이냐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물론이고 거룩하신 예배당 회원 중에 오히려 더 차고 넘치는 현실도 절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즐거워하는 것은 내 기도응답 받았다 이거, 이걸 서로가 부러워하는 모습이라니. 애시당초 진리나 믿음 따위 개나 줘버린 사람들이 내 형편 좀 펴주면 냉큼 교회를 떠나 자랑과 정욕에 빠져 사는데 그걸 또 부러워들 하고 있으니 참 가관이긴 합니다만 일단 여기서 올바른 지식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 일단 구하면 주신다는 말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전제 조건이 따릅니다. 생전 처음 들어본 사람들이 많다고 하던데 설명은 길어지니 넘어갑니다. 그냥 믿음으로가 아닌 믿음 안에서가 좀 더 쉬운 표현인데 이것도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대화를 하다 보면 아주 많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라가 가장 쉽고 낮은 설명인데 예수님은 물론이고 성경에는 오순절 성령 사건 이전의 사람들이 가진 말씀에 대한 수준이 얼마나 낮은지 아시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표현, 그것도 비유로 그들이 알아듣게 설명하신 말씀이 많아 그 중에 다음을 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일단 믿음으로 구해야 한다는 것은 알았고 다음으로 의심하지 말아야 하는데 이게 모든 교회와 신자들의 숙제죠. 믿음을 붙잡기보다는 의심이 들지 않게 하는데 온갖 노력을 다 퍼붓고 있습니다. 내 능력으로는 안 되니까, 의심이 드니까. 어떻게 해결하는지 교회도 몰라 무조건 믿으라고 윽박이나 지르다가 안 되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들먹거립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하라고 하면 대충 넘어가니 위기의 순간을 또 한 번 아주 절묘하게 잘 넘어가 자화자찬들을 하는데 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믿는 것도 안 되는 판에 받은 줄로 믿으라니. 산 넘어 산이죠. 공원이나 오름 정도 생각하고 왔더니 에베레스트 올라간다는 식인데 될 턱이 없습니다. 교회에서 목회자가 이런 삶을 보여준다면 모를까. 그냥 어거지로 믿고 의심하면 배신에 배반자 낙인이 찍히니 다들 눈치 보면서 믿는다고 속입니다. 표적에 따르는 믿는 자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내게 믿음이 있는 것처럼 그리고 믿는 것처럼 보여야 하는 교회 안 성도 간의 경쟁에서 결코 질 수 없으니까요. 정작 중요한 문제를 다루어주는 사람도 없고 스스로 알려고 노력하는 것도 부족하니 그냥 방치되어 미루고 미룬 숙제가 또 하나 늘어갈 뿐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끝으로 최종 보스가 나왔습니다. 구할 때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에 예수님의 권세는 또 뭐고 어떻게 하면 그걸 가질 수 있는지 100만 가지 설교가 있습니다. 그나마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니 무조건 믿어라. 의심하지 말아라. 받은 줄로 믿고 생각해라 등등 고개를 좌우로 저어가며 부정적인 생각들에서 벗어나려는 눈물겨운 모습들이 차고 넘칩니다. 그렇게 믿으니 그렇게 행동하라고도 하는데 뭘 하는 것이 믿는 행동인지 그것도 100만 가지 설교들이 인터넷에 차고 넘칩니다. 도대체 뭐 어쩌라는 겁니까? 교회마다 내가 옳고 진리고 정통이고 오직 말씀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뚜렷한 해답을 주는 곳은 어디에도 없고 그 실상을 들여다보면 교회가 내가 맛집이고 원조라고 우기는 식당인지 영업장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지금 교회는 오직 믿음으로가 아닌 오직 말씀으로 자기 행위로 인한 구원을 받아야 한다고 여기고 이것을 자신의 의로 드러내어 보이려는 것에 혈안이 된 것을 신앙이라 착각하고 있습니다. 성경 구절 인용하면서 큰 소리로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여호와 그리고 천사를 넣어 기도하면 대단한 것으로 여기니 뭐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만 한국에 널린 성경의 번역 중에 틀린 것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는 것은 아셨으면 합니다. 번역본이 틀린 것으로 공부를 했다고 보면 됩니다. 사실 그것이 원인이라 이 사단이 났다고 하긴 좀 무리이긴 하지만 아무튼 잘못 배우고 있습니다. 일단 구하라. 당장에 없는 것은 달라고 조르면 준다로 생각합니다. 거짓 근성의 결과죠.
난 항상 얻고 달라고 해야 하고 그래야 내가 만족을 하니까. 하지만 성경의 구하라는 그 뜻이 좀 다릅니다. 영어 성경만 보더라도 ask로 표기되었는데 영어 사전만 봐도 그 뜻이 많습니다. 단순하게는 물어본다거나 무엇인가 달라고 요구하고 부탁하고 등등이 있죠. 조금 더 보면 무엇을 해달라고 요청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냥 달라고 하는 표현이 편하고 좋고 높으신 하나님 밑의 벌레만도 못한 인간이란 표현을 쓴 자들이 해석 수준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바닥에 바짝 엎드려 종이나 노비, 하인처럼 달라고 하는 그 모습을 연상해서 기록하고 설교하는지는 몰라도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일단 기도하고 구한 것에 대한 이해를 위해 다음 구절을 보시죠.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제자들은 나가 복음을 말로 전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함께 역사하셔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셨다고 되어 있고요. 복음을 전함과 동시에 표적을 통한 치유도 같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들이 치유와 선포 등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은 있다고 믿고 여기서 구하면을 앞에서 언급한 것에 더해서 보자면 예수님의 믿음으로 예수 안에서 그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면이라는 이해를 갖게 되시기 바랍니다. 물론 설명이 없으면 이해가 어려울 수 있지만 영상 하나 분량이니 구하면을 내 믿음의 수준과 전혀 상관없이 무작정 달라고 조르면 다 주신다로 오해했던 것에서 벗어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태 뭘 해도 안 된 것이라고 말이죠. 대신 이 구하라는 말씀에 숨은 믿음의 수준은 최소한 표적이 따르는 믿는 자의 수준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불신으로 가득하고 의심으로 가득한데 무조건 구하면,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 주신다는 좀 이치에 맞지를 않습니다. 이미 바람에 있는 물결과 같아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얻지 못했다는 것이죠. 이해하셨다고 믿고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구하라는 공생애 기간 그분이 하시고 보여주신 것처럼 똑같은 일이 일어나게 해주겠다는 보증이기도 한데 그것을 위해 그분이 보좌에 앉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대신 보내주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단순하게 건전지를 넣어야 전자제품이 작동하고 제 기능을 발휘하듯이 어떠한 크리스찬이더라도 성령이 내주하시지 않으면 이러한 일은 그냥 나와 상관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요구하신 것은 고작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알려주셨지만 귀 있는 자들만 듣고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성령의 내주 이전에 사람이 스스로 가장 기본으로 갖고 지켜야 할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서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시게 한 적이 없으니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강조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갖게 된 믿음, 예수님을 사랑하고 구주로 영접한 자가 가진 믿음, 오직 그것만이 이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한다는 이해를 가지시면 성경의 모든 믿음에 대한 이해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구하라에 대한 이해를 확고부동하게 아는 것은 치유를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를 선포한 후 다음의 명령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하라에 대한 정확한 이해라고 하면 단지 기도로 말해라, 달라고 해라, 부탁해라 보다는 주문을 넣어라로 생각하시는 것이 가장 쉽습니다. 아무리 유명한 셰프라 하더라도 주문을 받아야 음식을 만드니까요. 멋대로 만들어서 손님에게 갖다 주라는 주방장과 식당은 없습니다. 그리고 주문하는 사람은 그렇게 해달라고 애원하거나 간구하거나 주방장 이름을 세 번 부른다거나 주방장님, 주방장님 손을 들고 외친다거나 음식을 해줄 수 있는지 부탁하지도 않고 눈치도 보지 않습니다. 그에게는 아무 때나 주방장에게 그럴 수 있는 정당한 권리가 이미 주어졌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주방장만의 레시피와 요리 실력은 주문하는 사람이 관여할 바가 전혀 없습니다. 믿고 음식이 나올 것을 기대하면 그만이죠. 감나라 배나라 다네 짜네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구하는 것, 치유, 믿음의 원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명령을 할 형편은 아니지만 원하는 것, 주문은 넣을 수 있습니다. 굳이 말씀을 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그리고 이것이 가능하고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는 다음 구절을 이어서 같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예수님의 일을 똑같이 이어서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믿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셔 그 일을 믿는 자가 할 수 있게 하신 것이고, 그 일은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 주문을 하면 그것을 행함으로 아버지로 하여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해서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부족하고 필요가 있다고 해서 주시면 안 될까요? 라든가 병든 자가 있으면 치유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이 아닌 당당하고 담대하게 주문을 하라는 것이죠. 요청하고 요구하되 예수 이름으로 믿는 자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말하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는 필수고요. 사실 이게 제일 힘들긴 합니다만 이걸 또 달라고 기도를 하는 것은 전혀 성경을 모르는 자들이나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런 자가 되도록 훈련하고 성장해야 하는 책임, 결코 떠넘겨서는 안 됩니다. 흔한 예를 들자면 재정이 필요하면 주세요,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나의 재정은 증가할 것을 명한다. 내 재정의 증가를 방해하고 묶는 모든 악한 것들의 방해는 끊어질 것을 명한다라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질병의 경우 병이 낫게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질병은 떠나갈지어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 여기 질병에 걸린 자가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니 성령님께서 그 일을 행하여 주세요라고 당당하게 주님께 주문을 넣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가 얼마나 성령에 의해 가르침을 받고 권능을 받고 믿음이 있는지에 따라 그분이 행하십니다. 단 그 수준이 차이가 있습니다. 즉각적이고 연속적이고 지속적인 치유가 되지 않는 이유에서도 나누었지만 그가 얼마나 담대하게 선포하느냐, 주님에게 믿음을 가지고 이미 받은 것으로 알고 주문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의심이 있거나 내가 해서 될 것과 같은 마음이 있다면 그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가 얼마나 담대하게 믿음으로 구하느냐, 요구하느냐, 주문을 넣느냐에 따라 반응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하고 방언도 안 하면서 그러면 그냥 스게와의 일고받을 꼴밖에는 되지 않는다는 이해만 가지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 치유가 지금도 되는 이유에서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나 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믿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과 구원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 숨을 쉴 수 있는 공기와 바람, 맑고 푸른 하늘과 마실 물, 그리고 땅과 그 위와 아래의 많은 것들, 이미 오래전부터 내 주변에 있어 왔으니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여전히 값없이 공짜로 받아 그것들이 감사함을 잊고 살기는 했지만 그런 것 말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평안에 대해 생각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 갚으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의 은혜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올바른 길 위에 있는 것인지 한번쯤 점검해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그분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힘쓰고 노력하는 것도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세상 유행에 따라 요동치던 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받기에 마땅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의 가족도 이웃도 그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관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듯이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귀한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저도 늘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